안녕하세요. 2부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 좀 올렸고요. 1부에선 틴트, 2부에선 매니큐어 하겠습니다. 여기 색상 보여드릴게요. 쭈르륵. 이건 토니몰리 거고요. 여기 겨울왕국에 좀 관련된 색상이 있거든요. 이게 좀 겨울왕국 색상 같아요. 여기 보시면 겨울왕국 느낌 나시죠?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올리브영 거. 토니몰리 게 가장 좋고요. 에뛰드하우스 것도 좋습니다. 근데 토니몰리가 가장 나을 것 같아요. 자, 토니몰리의 색을 일단 보여드렸으니까 오늘 빨리 진행할게요. 예, 컴퓨터가 잘 안 돼서. 자, 준비물, 휴지, 아세톤, 매니큐어. 그리고 요거 아시죠? 이건 토니몰리 겁니다. 이것도 토니몰리 건데 이건 2,000원인가 1,000원 할 거예요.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바르겠습니다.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요. 이게 살에 묻으면 안 좋아서 이렇게 됐거든요. 이걸 또 말려야 돼요. 그리고 배경색이 한 개 더 있습니다. 이거 좀 멜론색 같은데 여기 거울 보는 방향이라 이제 칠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손만 할 건데요. V 했을 때 하는 두 손. 그게 이렇게 됐을 때 가장 티가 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또 바를게요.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 금방 마르게 해야 해요. 제가 이게 마르도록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손은 책상에 딱 붙이고 있어야 되고요. 절대 이거 스크래치 나면 안 돼요. 아무것도 만지지 마세요. 매니큐어 안 바른 손만 이렇게 막 흔드시고요. 얘는 이렇게 말려야 해요. 제가 이 바탕 위에 덧바를 거예요. 요즘 대세 겨울왕국. 겨울왕국 하면 엘사잖아요. 근데 엘사 색깔이 좀 비슷하게 생각했다고 하는 게 있어요. 그거 보여드릴게요. 토니몰리 겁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이제 보이네. 보이시죠? 스노잉 엔젤이고요. 진짜 핸드폰 데이터 다 썼어. 이제 이렇게 돌려야 돼요. 그래야지 보석이 많이 묻습니다. 저기 한쪽에만 있는 데가 있으니까. 근데 이런 건 잘 안 지워지는 거 아셔야 해요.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한번 톡톡 해보고요. 말랐네요. 얇게 해야 합니다. 자, 일단 아무것도 안 바른 손, 새끼손가락이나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에 발라보겠습니다. 완전 예뻐. 헐, 대박. 성격이 보여요? 귀여워. 이렇게 되는데 진짜 예뻐요. 컴퓨터하고 실제하고 달라서 이걸 이렇게 놓을 때 놓고요. 이게 뚜껑이 이렇게 매니큐어가 묻으면 안 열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꼭 휴지로 닦아주셔야 해요. 꼭 이렇게 휴지가 붙을 때도 있거든요. 그땐 손톱으로 빼야 합니다. 완전 많이 떨어져. 그리고 이제 말랐잖아요. 아까 그 배경 깔던 토니몰리 거 이 두 개가 여기 위에 또 한 번 이걸 더 발라야 돼요. 이 두 색이요. 또 더 발라야 돼요. 그래야지 예쁜데 그렇게 안 하시고 귀찮다 하시는 분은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오늘 컴퓨터가 꺼질지도 모르니까 인터넷이 안 돼서 일단 해보겠습니다. 여기 위에다가요. 겨울왕국 닮았다는 그 색깔을 위에 발라주세요.
진짜 완전 꿈만 같았어요. 유튜브에 뭘 올릴 수 있었다는 게. 그런데 그 전엔 몰랐었거든요. 아, 됐다. 큐빅이 많이 있어야지 더 빛나고 예뻐요. 근데 문제는 이거 닦을 때 잘 안 지워집니다. 반짝이들은. 꼭 아세톤 있어야 합니다. 아세톤으로도 이렇게 하고 꾹 누르고 문지르면서 떼어주세요. 자, 여기 발라봤습니다. 예쁘죠? 완전 예쁘죠? 자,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손가락 3개가. 이제 여기에도 바를 겁니다. 여기에는 또 다른 반짝이, 이걸 바를 건데요. 아까 이걸 썼고 이번엔 이걸. 이거는 이렇게 밑에 가라앉아 있어요. 보시면 여기가 매니큐어가 꼈고, 그래서 큐빅 가라앉는 걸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. 아니면 닫아서 이렇게 옆으로 세우든가 이렇게 하면은 큐빅이 내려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많이 묻혀서 나옵니다. 잘 안 보이네. 그리고 발라보겠습니다. 이것은 반짝이 같기 때문에 이 결함 거는 큰 큐빅이 있었는데 이건 다 작고 여러 가지 색깔이거든요. 잘 보이려나? 이렇게 발랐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게 저는 지금 잘 안 말랐거든요. 이렇게 하면 그 뒤 배경색에 묻혀둔 색깔이 여기 이렇게 묻으니까 꼭 다 말리고 하셔야 돼요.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이걸 말리기만 하면 되는데, 자, 색깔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 손가락 가운데 두 번째 차례차례 요거 초점이 안 맞아? 이씨, 죄송합니다. 요거 또 요거.
잘 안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하고 다니면 안 되니까 말릴 때까지 절대 하지 마세요. 아무것도. 이렇게. 끝났고요. 3부에서 뵐게요. 3부에서 아직 뭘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거 조회수가 2000이 넘으면 제가 무언가를 쏠게요. 만약에. 근데 그 사람 분이 집 주소와 그런 거 보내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릴게요. 2000! 다음엔 3000! 도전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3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